안녕하세요. 저는 김정희가 아니라 임운희입니다. 근데 저는 공부를 먼저 해서 착한 어린이입니다.
이 구름은 지진운입니다. 왠지 삼 주 후에 지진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일본, 중국, 한국 어디선가 터집니다. 지진운. 지진운이 맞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름이 왠지 지진운 같습니다. 어떡하나요, 이거. 지진운인데요. 아, 안 돼! 삼 주 전에 놀러 가야겠다. 아, 부산 가야지.
그런데 전 지금
네, 이거 지진운이면 지진운이라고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. 댓글 안 달면은 저는 실망합니다. 네, 이거 지진운이라고 안 하면 벌금 일억을 내야 됩니다. 네, 아셨죠? 제가 나중에 댓글로 일억을 남겨야 된다고 돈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진운이 맞다면은 벌금은 안 내도 됩니다. 지진운인지만 알려주십시오. 좋아요, 구독 잘 부탁합니다.